함께 떠나요, 모험의 세계로. 무엇이 있을까 떨리는 마음. 함께 떠나요, 공룡의 세계로. 한 걸음 한 걸음 모험을 떠나요. 다이노 뽀로로 2편 착한 엄마 마이아사우라.
자, 얘들아, 얼른 둥지로 가자.
엄마 공룡은 뽀로로와 크롱, 뽕뽕이를 조심스레 입에 물고 둥지를 향해 걸어갔어요.
아, 우리를 입으로 옮겨주려는 거구나. 잡아먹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크롱 크롱.
둥지에 도착한 엄마 공룡이 조심스럽게 셋을 내려놓았어요.
자, 어디 다치진 않았니?
옷이 좀 젖긴 했지만 괜찮아요. 크랑크랑.
다행이구나. 엄마는 나무 열매랑 풀 좀 뜯어올 테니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놀고 있으렴.
엄마? 아, 잠깐만요. 물어볼 게 있는데.
물어볼 게 뭔데?
그래, 우리한테 물어봐. 어?
그제서야 둥지 안을 둘러본 뽀로로와 크롱은 깜짝 놀랐어요. 둥지 안은 이미 여러 마리의 새끼 공룡들로 가득 차 있었거든요.
근데 너넨 몇째냐? 동생들이 하도 많아서 기억도 안 나네.
아, 우리 말고 여기 뽕뽕이가 엄마 아빠를 찾고 있어. 혹시 너희들 동생 맞아?
가만 보니 입 모양이 좀 다른데?
맞아. 우리처럼 입이 길쭉하질 않아. 뽕뽕아, 배고파? 자, 여기 엄마가 먹기 좋게 씹어놓은 풀 있어. 좀 먹어봐. 뽕뽕이는 풀이 싫은가 봐.
그럼? 이게 무슨 냄새야?
아, 이건 소시지야. 그러니까 고기 같은 거지. 뭐?
뭐? 고기를 먹다니. 너희 설마 육식 공룡?
우린 초식 공룡이라고.
엄마도 참 아무리 눈이 나빠도 그렇지 육식 공룡을 새끼로 착각하고 데려오시면 어떡해.
무서워할 거 없어. 뽕뽕이는 아직 어려서 다른 공룡들을 공격하는 짓은 절대 안 한다고. 그치, 크롱? 크랑크랑. 정말?
정말?
아기 공룡들을 안심시킨 뽀로로는 천천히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입이 오리처럼 길쭉하고 풀을 먹는 초식 공룡이고 풀을 먹기 좋게 씹어놓을 정도로 새끼들을 상냥히 돌보는 공룡은? 아하! 마이아사우라! 너희 마이아사우라 맞지?
아가야 사랑해 쪽쪽쪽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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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아가야 사랑해 쓱쓱쓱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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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마이아사우라는 상냥해. 정성껏 아가들을 돌보죠. 거친 풀을 꼭꼭 씹어 먹이는 착한 엄마 공룡 마이아 사우라. <laughs>
맞아. 우린 마이아사우라야. 근데 너희들 우리 엄마 오기 전에 빨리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맞다! 우린 이만 가볼게. 참, 너희 혹시 뽕뽕이랑 비슷한 공룡 본 적 있어?
우린 태어나서 이 둥지를 벗어난 적이 없어. 아직 다른 공룡은 제대로 본 적이 없는걸.
아...
그때였어요. 쿵, 쿵. 엄마 마이아사우라의 발걸음 소리가 점점 크게 들려왔어요.
얘들아, 배고팠지? 엄마가 맛있는 풀 잔뜩 뜯어왔단다. 조금만 기다리면 금방 씹어줄게.
우와, 엄마 최고!
<laughs>
지금이야, 얼른 도망가자!
뽀로로와 크롱은 살금살금 둥지를 탈출했어요.
<laughs> 보기는 좀 별로였지만 입에 든 먹이를 뱉어내며 새끼들을 돌보다니 마이아사우라 정말 대단하다, 그치? 크랑크랑!
아가, 어디 가니, 아가?
우릴 봤나봐! 뛰어! 그래! 크랑. 저기 숨자!
크령!
아가! 아가!
그때 긴장한 뽕뽕이가 방귀를 뀌기 시작했어요.
크령! 안 돼! 크령!
어? 아휴, 금세 어디로 갔담? 아가!
또 둥지로 잡혀가는 줄 알았네. 크롱크롱. 손에서 방귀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정말 방귀 냄새네. 넌 누구야?
크령, 크령.
나? 난 용감한 아기 공룡 앙킬로.
저런, 화산이 금방이라도 터질 것처럼 요동치면서 사방으로 커다란 바위들이 굴러떨어지기 시작하네요.
으아, 뽀로로 살려!
얘들아, 조심해!
크령!
뽀로로와 크롱 아기 공룡들을 구해준 이 멋진 공룡은 대체 누구일까요? 다이노 뽀로로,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